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9월 29일 월요일 인사드립니다. 좋은 품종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중투가 기대되는 번개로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천하 종자목입니다. 세 번째, 색감 예쁜 서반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네 번째, 중투 종자목입니다. 다섯 번째, 설국 소개해드립니다. 여섯 번째, 작지만 예쁜 아가씨입니다. 일곱 번째, 금강산 소개해드립니다. 여덟 번째, 색감 예쁩니다. 사계입니다. 아홉 번째, 장단엽 도화변입니다. 열 번째, 온누리 소개해드립니다.
번개 소개해드립니다. 새촉입니다. 중투로 멋지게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번개 새촉입니다. 새촉에 47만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12cm 이상, 잎폭은 0.75 정도 나오는데 좀 특별합니다. 이 끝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무늬를 조금씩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잎장마다 이렇게 잎 끝으로 약간의 반성식으로 충분히 화면으로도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무늬를 갓을 조금씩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무늬 들어있는 거 반성에다가 끝으로 무늬 들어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기대품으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이 정도 반성에 이 끝으로 무늬가 이렇게 잡혀 있으면 중투 무늬라기보다는 그냥 반성식으로 무늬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목륜도 아닌 것이. 그럼 여기서 중투가 잘 터지더라고요. 이런 느낌이 오는 난초는 또 중투가 잘 터집니다. 그래서 기대하면서 한번 배양해 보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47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가닥수도 충분하고 깔끔하고 뒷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조금 어려 보이지만 이 끝으로 있는 무늬들이 아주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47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번개 중투 튀어 보십시오. 소개해 드렸습니다. 단엽성 중투 천하 소개해드립니다. 내촉입니다. 270에 소개해드립니다. 제가 주말 동안에 화순에 갔다 왔는데 화순에서 아주 큰 행사가 있었던 거 여러분 잘 아시기 때문에 저도 거기 갔다 왔는데 천하 예쁘게 잘 키워진 촉은 이번에 1300만원 이상 그렇게 거래되는 걸 봤습니다. 정말 멋지게 잘 키워진 난초이고 천하는 잘 아시다시피 녹대비가 우리나라 중투 중에 최고입니다. 진녹이 녹대비가 아주 매력적인 게 특징인 천하입니다. 잘 키우셔서 작품 만드시면 어떤 명명품에 못지않은 멋진 난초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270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11에 0.8의 잎폭입니다. 촉수 내촉입니다. 촉수는 좋습니다. 촉수 좋고 이렇게 입장의 뒤쪽입니다. 이 상태 봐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점 한두 군데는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가장 뒤쪽은 이렇게 한쪽은 자기 조금 예쁘진 않습니다. 이 부분 봐주시고 나머지는 종자로 하시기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탄력 받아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렇게 예쁘게 탄력 받아가고 있고 마찬가지입니다. 예쁘게 잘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 하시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270에 소개해드리면서 종자로 입실하셔서 그래도 촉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탄력 받아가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입실하셔서 제대로 키우셔서 멋지게 전시작으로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전체적인 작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좋습니다. 충분히 배양하시는데 무리 없어 보입니다. 뒤쪽에도 이렇게 불브가 있고 뿌리가 골고루 이렇게 제가 좀 확대할까요? 골고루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앞쪽 뿌리는 더 좋습니다. 천하 소개해드립니다. 가격 좋습니다. 입실하셔서 대작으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 좋습니다. 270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서반 소개해드립니다. 화려합니다. 멀리서 보셔도 충분히 그 화려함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9만원의 종자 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0.5 이상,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좋습니다. 색감 6, 7 어떤 거 하나 빠지지 않고 잘 배양된 상태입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종자성 좋은 난초입니다. 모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모촉의 뒤쪽으로 이렇게 있는데 약간 까만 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부분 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화, 그래도 신화를 또 멋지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종자 목으로 확보 한번 해보시라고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신화 예쁘게 잘 올렸습니다. 신화 모습 봐주시고요. 이 끝으로 이렇게 예쁘게 녹이 잘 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타는 거에 대한 그런 염려는 많이 내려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색감과 무늬 확인해 주시고요. 신화를 워낙 예쁘게 잘 달았습니다. 그래서 종자 입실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화려한 난초 종자 한번 입실해 보시라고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이게 여기 하나가 신화뿌리입니다. 깔끔한 얘 하나가 신화뿌리고 나머지는 뒤쪽 뿌리입니다. 뒤쪽 뿌리 확인해 드립니다. 새롭게 이렇게 나오면서 예쁘게 배양되고 있습니다. 뿌리가 조금 서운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신화뿌리가 이렇게 제자리를 잡아가고 있으니까 워낙 화려하고 종자성 좋으니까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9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으로 가겠습니다. 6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0 이상, 잎폭은 0.6까지 나옵니다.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 좀 어립니다. 그래도 육질이 까랑까랑 좋습니다. 신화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녹가시 아주 예쁘게 잘 나온 데다가 육질이 까랑까랑 좋기 때문에 종자가 정말 예쁜 난초입니다. 깊은 갓 모양과 약간의 압성의 무늬가 기본적인 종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탄력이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자기 조금 예쁘지 않게 이렇게 배양은 되었지만 신화 모습 보시면 앞으로 배양해 가시면서 기대하시면서 충분히 그렇게 키워가셔도 되는 종자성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좋은 종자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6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는 이렇게 나옵니다. 봐주시고요. 새 뿌리도 있고 또 묵은 뿌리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이쪽으로 신화 쪽에는 새롭게 또 뿌리가 생성이 되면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 한번 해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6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설국 소개해드립니다. 내촉입니다. 작 좋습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8cm 이상, 잎폭은 1까지 나옵니다. 멋진 설백의 설국 소개해드립니다. 워낙 깔끔한 색감입니다. 꽃이 설백 복륜하에 또 안에 혀가 잘 아시다시피 소슬로 아주 멋지게 잘 예쁘게 잘 피는 난초이기 때문에 깔끔한 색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좋아하시는 난초입니다. 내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8에 1의 잎폭입니다. 크게 다친 데 없습니다. 깔끔하고 이렇게 내촉 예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촉수 좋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잘 여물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또 멋지게 꽃을 달아보지도 않을까 싶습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안쪽 뿌리는 조금 탄화가 있는데 새뿌리가 보시는 이대로 이렇게 많이 다시 나고 있습니다. 새뿌리가 생성이 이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배양 한번 해보시고 꽃 멋지게 한번 달아보십시오. 깔끔하기 때문에 입실 한번 추천드립니다. 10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아가씨 소개해드립니다. 좀 어립니다. 아가씨 두 촉에 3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는 6cm 이상, 잎폭은 0.5까지 나옵니다. 뭐 잎장 끝이 조금 이렇게 있지만 크게 다친 데 없이 깔끔합니다. 깔끔한 두 촉 소개해드립니다. 크게 한번 봐주시고요. 두 촉으로 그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전진 쪽 깔끔합니다. 뒤쪽은 잎장 끝이 조금 갈라져 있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깔끔하게 잘 키워졌습니다. 봐주시고요. 그래도 두 촉입니다. 두 촉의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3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 가겠습니다.
가운데 이 뿌리는 전지쪽 뿌리입니다. 이쪽하고 이쪽은 전지쪽 뿌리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잘 내려져 있고 뒤쪽 뿌리 보겠습니다. 뒤쪽에 벌버 있고 뒤쪽 뿌리 길이 계속 가겠습니다. 이렇게는 뒤쪽 뿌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인 뿌리 길이 개수 같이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뿌리까지 다섯 가닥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뿌리까지 소개해 드립니다. 아가씨 작지만 종자목입니다. 종자목으로 재밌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35만원에 두 촉 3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금강산 소개해드립니다. 네 촉입니다. 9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2cm 이상이 폭은 0.7 정도 나옵니다. 작이 크진 않지만 아주 예쁘게 잘 자란 데다가 촉수 좋습니다. 네 촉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전진 쪽 이렇게 조금 탄력을 받아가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가장 뒷대 쪽은 잎장 두 장에 이렇게 상처 하나 정도 있습니다. 나머지는 크게 다친 데 없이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촉수가 좋습니다. 네 촉입니다. 어리지만 네 촉인 거 확인해 주시고요. 목대가 궁금할 것 같습니다. 목대 가겠습니다. 벌브 잘 여문 상태에서 잘 자라면서 이대로 전진 전진 전진으로 그렇게 온 난초입니다. 금강산 소개해드립니다. 네 촉 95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가겠습니다. 뿌리는 다 내렸는데 뿌리 개수가 좀 짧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서 다시 자라나고 있지만 뒤쪽에서 탄력을 조금 못 받으면서 크게 뿌리를 세력을 받쳐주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개수가 이렇게 나오니까 한번 봐주시고요. 제 뿌리 다시 내리면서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금강산 소개해 드립니다. 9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사계 소개해드립니다. 무늬 색감 정말 예쁘게 나왔습니다. 두 쪽입니다. 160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는 9cm 이상의 폭은 0.9까지 나옵니다. 깔끔합니다. 깔끔한 상태에서 전진 쪽에 무늬가 정말 매력적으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가장 상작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밑거름이 될 것 같습니다. 시발점이 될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이렇게 받아가고 있습니다. 무늬 색감 그리고 전체적인 장모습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사계입니다. 최고의 작으로 한번 키워보십시오. 두 촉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60에 소개해드리면서 잎 길이는 가장 긴 쪽이 0.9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넓은 쪽입니다. 넓은 쪽도 가장 긴 쪽이 9 정도 나오고 가장 넓은 쪽 잎이 가장 넓습니다. 넓은 쪽 전진 쪽 잎이 0.9까지 나옵니다. 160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봐주시고요. 깔끔하게 종자목으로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가 새 뿌리가 내리면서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 뒤쪽도 뿌리 길이 계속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봐주시고요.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립니다. 안쪽으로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렇게 자마를 또 하나 달았습니다. 탄력을 받아가고 있는 상태에서 벌브가 워낙 잘 여물었기 때문에 자마를 또 이렇게 뒤쪽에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자마도 키우시고 앞쪽으로 내년 신화 이렇게 살짝 볼품해지기도 하고 있죠. 신화 받아서 또 멋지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그러면 금방 또 촉수 늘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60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장단엽 도화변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두 촉에 이렇게 입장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두 촉 반으로 가겠습니다. 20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는 17cm 이상, 잎폭은 1.5까지 나옵니다. 이렇게 입장 하나 있지만 1.5까지 나오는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웅장합니다. 힘이 느껴지면서 웅장하게 그렇게 배양할 수 있는 난초입니다. 여기에다가 탄력이 붙으면 끝으로 산반 무늬가 살짝 나오기도 하는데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탄력이 붙으면 그럴 때도 있습니다. 산반 무늬가 살짝 나올 때도 있으니까 재미나게 한번 입실하셔서 키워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워낙 빳빳하게 이렇게 웅장한 난초이기 때문에 입실하셔서 재밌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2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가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나옵니다. 전진 쪽 뿌리, 뒷대 뿌리 많습니다. 확인해 드립니다. 힘이 느껴지는 좋은 난초 좋아하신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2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온누리 소개해드립니다. 네 촉입니다. 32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는 9.5 정도 나오고 잎폭은 가장 넓은 쪽은 0.9까지 나옵니다. 뒤쪽에 가장 좁은 쪽은 0.9까지 나오지 않고 0.6에서 5 정도 나오고 가장 넓은 쪽은 탄력받아서 0.9까지 나옵니다. 전진 아주 탄력받아서 멋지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또 탄력을 잘 받다 보면 중투로도 터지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그렇게 좋은 선물같이 올 수 있는 그런 멋진 난초입니다. 온누리 소개해 드립니다.
멋진 두화, 주금 두화에 중투로 또 터지는 아주 멋진 난초 온누리 종자목으로 또는 전시작으로 한번 만들어가 보십시오. 촉수가 좋습니다. 내 촉입니다. 내 촉에다가 지금부터 탄력받기 시작했습니다. 신화 잘 자라고 있는 모습 봐주시고요. 뒤쪽에 입장이 조금 예쁘지 않은 쪽이 있습니다. 좀 어둡나요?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이 정도 상처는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뿌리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고 충분히 탄력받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벌브도 잘 여물었고 신화도 탄력 제대로 받았습니다. 여기에 중투로도 한번 튀어보시고 멋진 주금도와 온누리 피워보십시오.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까지 소개해드리면서 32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